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의 일이 잘 풀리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과 함께 많은 분들이 가수 영탁의 새로운 소식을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 영탁은 현재 휴식기를 갖고 있지만 그의 과거 방송들이 여기저기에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이 지나면 영탁의 새로운 소식들이 여러분께 전해질 것입니다. 특히 오늘은 불교 방송에서 영탁을 사랑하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불교와 영탁 사이에 어떤 연결이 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첫 번째 휴대폰에 얽힌 특별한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그의 첫 번째 휴대폰, 모토로라 엠피 구천은 그에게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학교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휴대폰을 선물받은 추억이 담긴 것입니다. 이처럼 영탁은 오래된 물건에도 큰 가치를 두고 소중히 간직하는 마음씨를 가졌습니다. 그의 이러한 마음가짐은 팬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는데요. 영탁의 팬클럽 탁스튜디오는 최근 사랑의 열매에 오천만 원을 기부하며 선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기부를 통해 누적 기부액이 무려 이억 오천만 원에 이르렀습니다. 탁스튜디오는 지난해 십이월 말부터 올해 일월 초까지 십일 일 동안 모금 활동을 진행했으며 총 오백십일만 구십팔 원을 모금했습니다. 이 모금액은 고유가와 물가 상승으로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 어르신들에게 연탄을 지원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따뜻한 나눔의 문화는 우리 사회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